김재중의 인생 이야기는 그가 음악과 연기라는 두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것 이상의 깊이를 지닌다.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 뒤에는 누구도 쉽게 알 수 없는 가족 간의 복잡한 갈등과 그로 인한 심리적 고통이 자리 잡고 있었다. 단순히 가수와 배우로서 이름을 알린 그의 이야기는 결국 가족과의 갈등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성장하는 여정을 그린다. 그가 네 살 때 생모에게 버림받은 이후 양부모의 사랑 속에서 성장했지만 갑작스럽게 생모가 나타나 금전적 요구를 시작하면서 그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김재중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 중 하나는 오랜 시간 연락이 끊겼던 생모와의 재회였다. 그는 스타로 성공을 거둔 이후 갑작스럽게 생모가 그에게 다가오면서 가족의 의미를 재정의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 그러나 생모의 등장에는 따뜻한 재회와 화해가 아닌 금전적 요구가 뒤따랐다. 생모는 사업자금을 요구하며 대출 상환까지 떠넘기는 등 끊임없이 경제적 지원을 요구했다. 이 과정에서 김재중은 단순한 금전적 부담을 넘어 심리적 압박과 상처를 경험해야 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생모가 그에게 십억 원을 주면 친아버지의 정체를 알려주겠다는 조건을 내건 것이었다. 이는 가족 간의 순수한 관계가 금전적 거래의 도구로 변질된 충격적인 사건으로 김재중에게 깊은 배신감과 좌절을 안겨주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양부모의 사랑 속에서 친부에 대한 궁금증 없이 성장해왔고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를 진정한 부모로 여겨왔다. 그러나 생모의 등장은 그가 오랫동안 쌓아온 정체성과 가족관에 큰 혼란을 야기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재중은 더 이상 생모의 금전적 요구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는 생모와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단순히 금전적 부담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결단임을 깨달았다. 그는 공개적으로 내게는 양부모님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생모와의 관계를 정리할 것을 선언했다. 이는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겠다는 결단이었으며 그의 팬들과 대중들은 이 결정을 지지하고 응원했다. 김재중은 더 이상 친부의 정체를 알기 위해 생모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기로 했다. 그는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가 자신의 진정한 가족임을 확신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 자신의 최우선 목표라고 밝혔다. 양부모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버팀목이자 성공의 원동력이었다.
김재중은 그들의 헌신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육억 원 상당의 집을 선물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고, 이는 그가 얼마나 양부모를 깊이 사랑하고 존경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양부모는 김재중에게 단순한 보호자가 아닌 진정한 부모로서 그의 삶을 지탱해준 존재였다. 그들은 그에게 가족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고, 그들의 헌신과 사랑은 그가 어려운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이 되었다. 김재중은 양부모와의 유대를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그들의 사랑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재정립했다. 그가 양부모에게 선물한 육억 원 상당의 집은 단순한 효심의 표현이 아니라 그의 깊은 감사와 사랑을 상징한다. 그는 양부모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며 그들의 헌신에 대해 평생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가 얼마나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는 사람인지를 보여주었다. 김재중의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인으로서의 삶이 가지는 심리적 부담과 고통을 잘 보여주는 사례다. 그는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화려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깊은 상처와 고통이 숨어 있었다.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은 가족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했으며 오히려 그 성공이 금전적 요구를 부추기는 요인이 되었다. 이는 그가 겪은 고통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수성 속에서 발생한 문제임을 시사한다. 팬들은 그의 어려움을 이해하며 그가 스스로의 삶을 지키기 위해 내린 결단에 큰 지지를 보냈다. 김재중의 용기 있는 선택은 그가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에만 머물지 않고 자신의 정신적 건강과 삶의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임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앞으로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김재중은 이제 과거의 상처를 뒤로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자 한다. 그는 음악과 연기라는 두 분야에서 계속해서 성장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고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렸다. 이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줄 것이다. 앞으로 김재중은 다양한 예술적 도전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이다. 그는 음악과 연기뿐 아니라 새로운 영역에도 도전하며 자신의 경력을 확장해 나갈 계획이다. 팬들은 그의 앞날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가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하고 있다. 결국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과 실패의 기록이 아니다.
이는 상처와 고통을 딛고 성장하는 한 인간의 여정이며 가족과의 갈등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자 했던 그의 용기를 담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결단에 감동하며 앞으로도 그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를 응원하고 있다. 김재중은 이제 새로운 출발선에 섰으며 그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과 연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며 더 큰 성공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